저희가 gbustvi를 하면서 안 거는 일단 추측을 해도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. 하.
분명히 안 한 게 나오겠죠?
맞아요. <laughs> gbustvi에서 유쾌한 추리를 맡고 있는 네이처의 새봄냥.
유채꽃 유채입니다. 저희와 즐거운 문제를 문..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와, 풀러 가보시겠습니까?
네. 그래, 그럴 수 있어. 저는 경기버스 유쾌한 추리에서 추리를 맡고 있는 아! <laughs> 어디 넘어가려고 했는데 안 됐어. 어. 그러면 저희가 오늘 좀 되게 스포티하게 입었잖아요. 아마 뭔가 운동이랑 생활에 관련된 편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측해 봅니다. 응, 찍신. 찍신. 아, 그 맞나? 잠깐 두 개, 두 개가 헷갈리는데. 너 뭐 생각해? 세 글자야, 두 글자야, 너의 생각은?
저는 그 제가 생각하는 그거요?
어. 어.
저는 세 글자예요.
나도 세 글자인데.
어, 뭔지 알 거.
응, 어, 나도 알 것 같아, 알 것 같아.
아,
오케이. 이게 자세히 보면은 리프예요. 그래서 네이처 컴 데뷔, 데뷔일.
어? 눈이 커지셨어.
그 좀 맞는, 좀 약간 일리 있지. 죄송합니다.